안녕하세요, BIGONE입니다. 또 로드 역시나 리뷰를 하려고 이렇게 필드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리뷰할 로드, 음, 기존에 제가 리뷰했던 로드들과 또 성향이 또 비슷하고 어, 스펙만 놓고 보자면 뭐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좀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굉장히 다 성향이 다 다른 그런 형태의 로드거든요. 제가 올린 영상들을 쭉 비교를 해서 아마 보시면 로드의 특성이라든지 또 내, 나한테 맞는 로드가 어떤 건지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리뷰할 로드, 자, 이십이 웨어울프 파워플러스입니다. 제가 이거를 작년에 굉장히 주력으로 썼었던 로드 중에 하나예요. 제가 좀 착각을 했던 게, 저는 이거를 리뷰를 했다고 제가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리뷰를 안 하고 깜빡하고 넘어갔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로드를 좀 구독자분께서 또 이렇게 지원을 좀 렌트를 해주셔서 제가 또 리뷰를 또 이렇게 다시 또 찍을 수 있게 돼서 아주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로드를 리뷰할 수 있게 렌트를 해주신 구독자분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십이 웨어울프 파워플러스. 이 웨어울프 파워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어, 말 그대로 웨어울프 뒤에 파워 플러스가 붙잖아요. 그래서 얘는 미디움 스펙이지만 기존에 일전에 제가 리뷰를 했었던 머신건 캐스트 타입 원, 그 다음에 뭐 엘브이, 엘브이는 물론 스펙은 미디움 라이트 대지만, 그리고 또 이십사 웨어울프 이런 로드들하고 분명히 성향이 다르고 어, 어떤 로드의 어떤 그 스타일 이런 것들이 완전히 다릅니다. 자, 그러면 우선 스펙부터 한번 보시죠. 자, 스펙에서 보셨듯이 일단은 길이는 육 피트 육 인치. 자, 그리고 무게, 무게는 백 그램이 안 돼요. 딱 구십구 그램에 맞춰져 있습니다. 일전에 리뷰했던 이십사 웨어울프가 이제 약간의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면 바로 무게였거든요. 한 구십구 그램, 구십팔 그램 정도 대 끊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었는데 얘는 정말 딱 구십구 그램이네요. 파워플러스라는 이름답게 기존의 공팔 년도 웨어울프에서 조금 더 파워업이 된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허리 부분을 보면 쓰리디엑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만져보면 오돌도돌하죠. 음. 일반적으로 그냥 딱 들었을 때는 아, 로드가 굉장히 좀 빳대다, 빳빳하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실제 캐스팅을 했을 때는 또 가변 테이퍼기 때문에 야, 이게 이렇게 잘 날아간다고? 이렇게 아마 또 생각을 또 하실 거예요. 가변 테이퍼의 어떤 그 매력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자, 그리고 지금 영상으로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원경이 생각보다 굉장히 얇아요. 미디움 대임에도 불구하고.
어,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십 점 구거든요. 수치상으로. 머신건 캐스트 타입 원이 십일 점 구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머신건 캐스트 타입 원보다 살짝 더 얇고요. 그런데 그 이십사 웨어울프 있죠? 그거하고는 동일해요. 근데 이십사 웨어울프가 허리 부분은 미디움 라이트잖아요. 그거를 감안을 했을 때는 요것도 미디움대 치고는 조금 얇은 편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대신 이 팁 부분. 어, 이 팁 부분은 보면은 이 점 영입니다. 그래서 이 선경에 대한 이 부분은 그냥 선경만 또 딱 보고 있으면 아, 얘는 거의 그 머신건 캐스트 타입 투 하고 거의 맞먹을 정도예요. 이 점 영이니까. 음, 그래서 팁 부분이 생각보다 되게 두꺼워요. 음, 두껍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나 얘도 가이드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는 이렇게 리버스로 되어 있죠. 팁을 제외하고 여덟 개입니다. 음, 여덟 개. 얘는 이제 solid tip은 아니고 tubular tip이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이 가이드의 개수가 한 개 정도 적죠. Solid tip은 많은 거는 열 개 뭐 이렇게 지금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십사 웨어울프는 열 개거든요. 그런 거에 비해선 두 개 정도가 조금 적습니다. 그럼에도 얘는 이제 tubular tip이기 때문에 감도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뛰어나죠. 뭐 디자인도 사실 딱히 설명드릴 부분은 없어요. 뭐 기존의 스티즈 라인업들과 뭐 동일합니다. 자, 엔드 그립도 사실 동일해요. 타입 원, 엘브이, 그 다음에 이십사 웨어울프 뭐 다 동일해요. 어, 휨새 같은 경우에는 한번 보시면 기본적으로는 어, 굉장히 초리대가 짱짱해요. 어우, 보이시죠? 팁이 상당히 짱짱합니다. 예, 여기서 조금 더 당긴다 하더라도 네, 벨리 부분이 이제 약간 먹어 들어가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짱짱해요. 뭐 일전에 뭐 엘브이라든지 특히나 머신건 캐스트 타입 원과 비교를 하면 어우, 굉장히 짱짱합니다. 음, 굉장히 짱짱해요. 그렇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팁은 굉장히 빳빳합니다만 벨리 이후 부분부터 이 버트 부분, 어, 요 부분이 슬로우로 넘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언뜻 이렇게 보고 흔들어 봤을 때는 야, 이거 빠떼다 뭐 이렇게 느낄 수 있지만 실제 캐스팅을 해보면 이 허리 부분의 휨새가 또 굉장히 잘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얘도 가변 테이프입니다. Fast에서 슬로우로 넘어가는 그런 형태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로드는 감도가 굉장히 뛰어나거든요. 지금 여기 로드 컨셉에도 보면 super sensitive stick이라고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이 로드 같은 경우에 진짜 감도가 너무나 좋습니다. 네. 이 더군다나 이 빨간색, 어, 로드 이 컨셉에 맞게 에스브이거든요. 그래서 컴파이럴 X가 적용이 되어 있고 또 허리 부분에는 쓰리디엑스, 그리고 팁이 굉장히 또 두꺼운 편이기 때문에 감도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뛰어나요. 그래서 저는 이 로드 예전에 이제 주력으로 쓸 때는 약간 라이트한 다운샷도 굉장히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한 싱커 오 그램 정도 이렇게 해서 라이트한 다운샷을 썼는데, 야, 감도가 정말 뛰어나요. 예, 그리고 no sinker라든지 뭐 이런 걸 쓸 때도 굉장히 좀 그 감도적인 부분에서 어, 많이 만족스러웠던 그런 이제 로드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로드 같은 경우에 어, 보통 이제 빨간색도 라인이고 어, 감도적인 부분이 좋기 때문에 웜채비를 조금 많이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물론 이제 웜채비를 쓰는 데 있어서 굉장히 탁월한 건 맞습니다. 그런데 hard bait를 쓰기에도 괜찮은 부분들이 있어요. 특히 뭐 크랑크를 쓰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크랑크는 워낙 진동이 또 세고 로드의 감도가 워낙 좋다 보니까 진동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 이 로드를 타고. 그래서 피로감이 많이 생기고 어, 어떤 로드 그 루어의 어떤 액션을 약간 방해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크랑크를 쓰기에는 좀 다소 무리가 있지만, minnow 십 그램에서 십사 그램 이런 minnow를 쓰기에는 굉장히 좋은 부분이 있어요. 제가 요걸 어, 주력으로 쓸 때는 웜채비는 다운샷, no sinker, 그 다음에 바이브레이션, hard bait는 그 다음에 minnow, 뭐 요렇게 조금 많이 썼던 좀 부분이 있어요. minnow를 쓸 때도 상당히 좋아요. 왜냐면 팁, minnow 같은 경우에는 팁이 오히려 또 너무 낭창하면 이 jerking 액션을 줄 때, jerking 액션을 줄 때 조금 또 그 액션이 좀 잘 안 나오는 부분들이 있어요, 오히려. 그렇지만 그렇다고 또 팁이 또 너무 빳빳한 로드 같은 경우에는 또 이 jerking 액션을 줄 때 피로감이 쌓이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오히려 이 벨리 부분이라든지 허리 부분 쪽에 그 약간 유연한, 어, 팁은 살짝 조금 빳빳하고 그런 로드들이 또 minnow를 쓸 때 jerking 액션을 줄 때는 굉장히 또 장점이 있거든요. 얘가 딱 그런 성향입니다. 그래서 어, minnow를 쓸 때는 굉장히 그 탁월했던 부분이 있어요. minnow가 뭐 릴링을 통해서 그 그냥 릴링만으로도 액션을 주긴 합니다만, 그래도 minnow 하면은 twitching, 뭐 jerking, 그죠? 이런 액션을 많이 주잖아요. 그러다 보면 루어 자체에서 어떤 뭐 진동이 많이 있다거나 하진 않기 때문에 minnow를 쓰기에도 굉장히 좀 추천을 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지금 이 메탈 바이브를 달았지만 이 메탈 바이브 정도는 뭐 굉장히 좋습니다. 메탈 바이브는 그 뭐 크랑크처럼 그 진동이 좀 강한 진동이라기보다는 빠르게 움직이는 잔, 잔 진동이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까지는 쓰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 한번 캐스팅을 해볼게요.
자, 일단 어, 루어는 어, 요거 십 그램짜리 메탈 바이브고요. 라인은 지금 일단 씨티를 그냥 그대로 가져왔어요. 스티즈 씨티. 요게 라인이 육 파운드인데 어, 기본적으로는 얘 같은 경우에는 요 로드는 한 팔 파운드 최소에서 한 십이 파운드까지 쓰는 거를 조금 더 적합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일단 그래도 일단 캐스팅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캐스팅을 해보면, 네, 와, 이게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팁은 굉장히 빳빳해요. 음, 팁은 웨어울프 이십사 웨어울프보다도 빳빳하거든요. 어, 그런데 캐스팅을 했을 때 벨리 이후 부분부터는 slow taper로 바뀌기 때문에 캐스팅 자체가 어, 빳빳하지만 굉장히 또 잘 돼요. 음. 어, 이렇게 살살 툭툭 던져도 비거리가 굉장히 잘 나오죠. 어, 이렇거든요. 그래서 어, 막상 캐스팅을 해보면 어? 이거 굉장히 어, 탄성이 부드럽게 잘 날아가는데? 라고 아마 느끼실 거예요. 어. 아마 이 로드를 쓰시는 분들은 많이 공감을 하실 거예요. 처음에는 어, 생각보다 빳빳하다, 어, 그런 느낌인데 실제 캐스팅을 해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음. 그런 부분에서 아주 이 가변 테이퍼, 음, 굉장히 좀 장점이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오 그램부터 이십일 그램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일전에 머신건 캐스트 타입 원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머신건 캐스트 타입 원 같은 경우에는 팁이 굉장히 말랑하거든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크랑크나 이런 잔진동이 많은 그런 루어를 쓸 때는 물론 좋지만, 어, 반대로 그 어느 정도는 좀 십 그램, 특히나 십사 그램 정도 되는 minnow를 캐스팅할 때는 로드가 팁이 조금 너무 훌러덩거리는, 예, 그런 좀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어, 뭔가 이 정투성, 어, 캐스팅의 어떤 정확성, 그런 부분에서는 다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는 팁에서 버텨주기 때문에, 어, 정투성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무게감이 있는, 특히나 이제 십사 그램 minnow를 사용을 할 때는, 어, 로드가 이렇게 훌러덩거리는, 어, 로드가 좀 못 받쳐주는 느낌이 아니라 로드의 탄성으로 정말 쭉쭉 뻗어주는 그런 느낌이 아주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머신건 캐스트 타입 원, 그 다음에 이 웨어울프 파워플러스, 이 둘 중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어, 그 두, 두 로드는 너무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 방금 말씀드렸듯이 어떤 쏘감, 쏘감 중에서도 특히나 진동이 좀 있는 그런 뭐 루어들을 내가 쓴다. 아니면 나는 뭐 쏘감, 물론 hard bait도 쓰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웜채비들 이런 걸 위주로 해서 가끔씩 바이브레이션이나 또 minnow, 어, 이런 진동이 많지 않은 그런 hard bait를 쓴다 라고 할 경우에는 이십이 웨어울프 파워플러스, 음, 이게 더 이제 적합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같은 뭐 길이에 같은 미디움대 스펙이라도 정말 이 성향이 너무나 달라요. 음, 그래서 그거는 내가 하고 싶은 낚시 또 뭐 이런 루어들 거기에 맞춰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조금 더 가벼운 루어로 한번 바꿔서 캐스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은 루어를 교체를 했어요. 오 그램짜리 작은 소형 shad, 음, 요거를 한번 캐스팅을 해볼게요. 자, 보시다시피 오 그램짜리 아주 작은 요 shad도 굉장히 캐스팅이 잘 되죠. 음, 잘 됩니다. 그러니까 로드의 어떤 팁만 생각하고 본다면 야, 이게 오 그램짜리가 이렇게 날아갈까? 라는 의문이 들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허리 부분은 slow taper로 넘어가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버스, 버트 캐스팅을 하기가 아주 편하죠. 예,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아주 편하게 쑥쑥 캐스팅이 되죠. 음. 이런 아주 장점이 있어요. 음. 아, 이런 부분들, 어떤 이런 이 가변 테이퍼, 이 가변 테이퍼는 정말 좀 진짜 활용도면, 그리고 또 캐스팅의 어떤 편의성, 뭐 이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어, 굉장히 진짜 좋은 부분들이 있어요. 음. 예전에 로드들은 보면 이제 어, 굉장히 이 휨새 자체가 좀 리니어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 팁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그 어느 정도 일정하게 음, 휨새가 먹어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라면, 요즘 나오는 로드들, 어, 더군다나 특히나 스티즈 라인업들의 로드들을 보면 이렇게 가변 테이퍼, 그죠? 요런 것들은 진짜 아, 너무 좀 좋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사실 들어요. 그래서 어, 예전에는 단순히 빠떼라고 하면 실제 어떤 그 최소 루어의 무게를 날리기가 힘든 그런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어, 이 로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정말 오 그램부터 이십일 그램까지 써 있는데 정말 오 그램이 날아가고요. 보통 최소 루어 무게가 잘 안 날아가거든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리고 또 하나, 음, 웜채비를 쓸 때도 네꼬리그 있죠. 네꼬리그를 뭐 한 이 그램 정도 sinker, 뭐 일 점 팔 그램 정도 sinker도 괜찮습니다. 거기에 한 육 인치 정도 웜을 쓰시면 네꼬리그를 쓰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캐스팅이 잘 돼요. 물론 그 네꼬리그를 굉장히 더 쾌적하게 날리고 싶다라고 한다면 엘브이라든지 음, 아니면 이십사 웨어울프가 조금 더, 어, 좋은 부분은 있어요. 그렇지만 얘도 완전히 라이트한 네꼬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이 그램 정도, 이 점 이 그램 정도, 요 정도의 sinker를 사용을 하면 얘도 굉장히 편안하게, 어, 캐스팅이 잘 돼요. 음. 그래서 얘는 확실히 컨셉이 다릅니다. 어, 컨셉이 달라요. 머신건 캐스트 타입 원과는 컨셉이 완전히 달라요. 얘랑 컨셉이 조금 그나마 비슷하다라고 한다면 차라리 스펙은 다르지만 머신건 캐스트 타입 엘브이, 그게 오히려 조금 더 비슷한 성향이고, 이십사 웨어울프도 사실상은 조금 컨셉은 좀 많이 달라요. 어, 그렇게 좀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추후에는 한번 로드를 진짜 한 세 대 정도를 동시에 갖다 놓고 한번 비교도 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이 웨어울프 파워플러스, 어, 오늘 간략하게 좀 리뷰를 했고요. 이 로드 같은 경우에는 진짜 웜을 좀 위주로 쓰면서 미디움대 스펙에 좀 한 대 정도는 필수로 좀 들어가면 굉장히 좋은 그런 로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다음에 조금 더 다른 로드 그리고 다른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빅원이었습니다.